와, <laughs> 감사합니다. 이미 성덕이 됐습니다. 아. 본격 V리그 입덕 프로젝트 성공할 덕후 대망의 첫 촬영, 오늘 지에스칼텍스 유서연, 문지윤, 권민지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세 분 다 제가 너무 팬이었어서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우리 짱 지에스의 아이돌 라인을 모셨기 때문에 약간 아이돌 프로그램 같은 컨셉으로 저희가 어, 세 분에게 먼저 이 직접 쓰는 프로필을 받아봤는데요. 우리 유서연 선수, 최근에 본 프로그램은 유퀴즈 이대호 선수 편. 야구를 좀 보세요?
네, 이번 연도부터 봤습니다.
아, 혹시 제 목소리 들어보신 적 없나요?
있습니다.
아, 있어요? 어, 안 해, 그러면. 약간 아, 긴장을 약간 풀어야겠네요. <laughs> 야구는 또 좀 했기 때문에. <laughs> 무인도에 떨어진다면 데려갈 수 있는 한 명, 안혜진 선수를 선택하셨는데,
좀 똑 부러지는 것 같아요. 먹고 살기에 <laughs>
안혜, 아, 안혜진한테 시켜놓고 <laughs> 나 조금 내가 이 사람은 꼭 넘어보고 싶다. 역시 안혜진 선수를 어떤 면에서 넘어보고 싶다고 한 거예요?
팬들 사이에서 좀 유명한 도라이 기질을 갖기 위해. <laughs>
나는 청평에서 잔소리를 담당하고 있다라고 써주셨는데 누구를 대상으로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잔소리 할 게 계속 좀 보이나요?
그냥 좀 까불어요.
기어오른다.
네, 까불어요. 네, 까불어요. 진짜로.
얘 바르잖아요.
예의 바르기는 한데, 네, 까불어요.
나의 입덕 포인트는 웃는 모습이다.
배구하는 모습이라고 쓸까 하다가 그냥 웃는 모습이라고 써봤어요.
음, 아니 요즘 팬들이 봄날의 햇살 같다. 봄날의 햇살 유서연이야.
아,
네요.
애들 동의를 안 하고. <laughs>
<laughs> 다음은 우리 문지윤 선수, 별명 문종국. 어. 아니 제가 김종국 씨 모창을 좀 하거든요. 에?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좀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문지윤 선수는 꼭 넘어보고 싶은 사람으로 차상현 감독님이라고 적어주셨는데 선수로서도 영감을 많이 받나요?
가끔 공격 때릴 때 보면 그 시범 보여주실 때 있거든요.
네.
근데 진짜 나이 많이 드셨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솔직히 솔직히 아니, 솔직히 비주얼에 비해 날렵한 돼지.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 아니, 솔직히.
자, 권민지 선수 이천일 년생 십일월 이일생이네요. 내일이네요. 그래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어머, 어머.
아, 다시 갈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
우와.
이쁘네.
그런 것도 팬들이 많이 얘기하던데 약간 똘끼가 좀 있잖아요.
그쵸.
네. 팀에서 나의 똘끼는 몇 위 정도?
지금은 삼 위요.
삼 위.
네. 일 등은 혜진 언니, 이 등은 수진 언니, 그리고 삼 등이 저. 혜진 언니는 툭툭 내뱉는 말이 되게 재밌고 수진 언니는 그 존재만으로도 되게 커요, 영향이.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싶어. <laughs>
경기장에 이제 팬들이 굉장히 또 많이 준비를 해서 오시잖아요. 기억에 남는 응원 문구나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제일 남는 건 권민지 내가 나을 걸 이런 거. 저희 엄마가 봤거든요.
민지 플랜카드 항상 보면 그 인상이 진짜 많이 남아요. 너 그 대문 짱만한 거 있잖아.
어, 네네네, 맞아, 맞아.
어, 민지는 못 참지.
맞아, 맞아.
민지는 못 참지. 네. 유서연 선수도 혹시 플래카드 기억에 남는?
에이유 못하는 게 뭐예요? 이거였거든요.
아,
에이유 못하는 게 뭐예요?
우리 셋 중에 좀 약간 꼰대끼가 벌써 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보이시죠?
알았어, 민지야.
문지윤 선수는 어, 유서연 선수를 찍었는데
평소에는 안 꼰대 같은데? 이런 눈빛부터. <laughs>
많이 이야기하는 논쟁들을 선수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논쟁의 클래식이죠. 깻잎 논쟁. 절친이 내 애인의 깻잎을 떼어주는 걸 봤다면 용납한다? 절대 안 된다.
그냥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떼서 밥 위에 얹어줘도?
<laughs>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얹어주는 건 좀. 문지윤 선수는?
진짜 못 되면은 잡아주기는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이 되도록이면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 그냥.
안 된다는 건데 결국은.
아, 근데 깻잎은 떼줄 수 있는데 이제 다른 거는 이제 안 돼.
뭐 예를 들어 새우를 까줘, 까서.
그거 절대 안 돼.
아, 그쵸. 새우는 약간 좀.
문제가 있어.
노래방에서 듀엣곡을 내 친구와 <laughs> 내, 내 애인이 듀엣곡을 부른다.
네?
이건 납득할 수 있나요?
어, 벌써 지금 약간 눈에 <laughs> 잠깐 약간, 약간 화가.
그냥 남자친구한테 화가 나기보단 제 친구한테 화가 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권민지 선수 노래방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자주는 없어요.
네. 듀엣곡 같은 거 해본 적 없나요?
혼자 삼 분을 다 채우고 싶어하는 성격이라.
다음 논쟁은 야, 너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잘 나온다, 타고났다 라는 칭찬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다, 나쁘다?
앞에서는 고맙다고 하고 뒤에서는 왜 저렇게 얘기하지 이럴 것 같아요.
어...
속으로. 왜 저래?
네.
기분 나쁠 것 같아요.
기분 나쁠 것 같아요?
네. 그냥 잘 됐다 하면 잘 됐다 하면 되는데 굳이 노력한 걸 붙이는 것부터 이게, 이게 이거네.
어, 왜 비꼬는 것 같지? 약간 이런.
유서연 선수도 별로 기분이 안 좋다.
네.
일단 앞에서는 고마워 이랬는데 잠깐 말을 다시 곱씹어보면 왜 저렇게 얘기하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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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곱씹어봐 다시.
쟤는 안 되겠다. <laughs>
어, 셋 다 F여서 어, 이게 확실히 F랑 T가 갈리는 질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T거든요.
그냥 칭찬으로 받아들이시.
어, 저는 좋아요. 대망의 첫 회를 함께 해주셨는데 세 분 덕분에 지에스의 매력에 다시 한번 입덕을 하고 보고 계신 많은 분들도 입덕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세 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왜 다 귀여운 것만 가져왔어요? 저 좋은 기사 저도 나름 있을 텐데. 에?
진짜 엉망진창이었고.
뭐가 얼굴이?
아니, 전반적으로 다.
아니야. 지금 감독님이 엉망진창이에요.
맞아.